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수 일 번입니다. 오늘 TQQQ 중심으로 미국 주식 전쟁 위기에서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할지, 매수는 할지 안한다, 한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제 의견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 한번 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면 어, 첫 번째, 매수하지 않는다. 두 번째, 무조건 산다. 세 번째, 비중을 조절하면서 산다. 근데 제 생각에는 비중을 조절하면서 산다입니다. 전쟁이 발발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주식이 빠질 수도 있고 안 빠질 수도 있고 반등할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조건을 봤을 때 지금은 약간 빠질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사지 않고 나는 최저점에 산다, 이걸 아는 사람은 어, 이 영상을 보고 있지도 않을 거고요. 지금 엄청난 부자가 돼 있어서 우리처럼 주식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최저점을 알고 최고점을 알기 때문에 그때 샀다 그때 팔면 되기 때문에 엄청난 부자가 돼 있겠죠. 그래서 그거를 예측한다는 것은 누구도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아, 나는 백 퍼센트 맞췄다 이런 사람은 없을 겁니다. 만약에 다, 열 번 중에 다섯 번만 맞춰도 엄청나게, 어, 잘 맞추는 사람이니까, 어, 그런 사람들은 되게 좋겠죠. 하지만 그런 일은 없다는 것. 그래서, 어, 그런 거에 너무 현혹되지 마시고요. 최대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만약에 백이십 주를, 어, 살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식수가 적거나 여러분이, 어, 앞으로 살 수 있는 예수금이 적다면 이 비중으로 아마 좀 줄여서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백이십 주라고 하는 거는 백이십 주가 꼭 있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숫자상으로 우리가 나열하기 좋게끔, 비율상 나열하기 좋게끔 제가 일단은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해보는 겁니다. 제가 백이십 주를 살 수 있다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꼭 백이십 주를 살 수 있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중 조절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한번 여러분하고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백이십 주가 있다면, 어, 사십팔 불에 한 주, 사십칠 불에 이 주, 사십육 불에 삼 주, 사십오 불에 사 주, 사십사 불에 오 주, 사십삼 불에 육 주, 사십이 불부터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주를 쭉쭉쭉쭉 담아갈 생각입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이제 그거는 여러분과 추후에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함께 보시면서 어떻게 될지 TQQQ 중심으로 한번 보고 있는 거고, 나머지도, 나머지 비율들도 똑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QQQ, 큐엘디, 에스에스오, 에프엔지유, 비유엘제트, 엑스엑스엘 다 비-, 같은 비중으로 이렇게 백이십 주가 있다고 가정하고 예수금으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포인트는 지금 사십삼 불 밑에다 좀 더 포인트를 많이 줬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어, 차트를 보면서 한번 나눠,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제가 토, 어, 토요일날 쉬었으니까 우리 시간 금요일 저녁에 좀 떨어졌죠. 여기를 쭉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어, 조금 더 떨어질 것 같다라고 제가 얘기해서 사십팔 불부터 잡으면 좋을 것 같다고 얘기해서 여러분들은 체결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공격적으로 하신 분들은 체결됐겠지만 체결된 게 좋냐 안 좋냐 그거는 향후에 알 수 있는 거지 지금 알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전쟁이 나면 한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질 것 같아요. 오 퍼센트면 한 이 지점 사십이 불에서 사십일 불 사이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하고 지금 대응 전략을 짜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반등을 갑자기 분위기가 좋아서 전쟁도 없어지고 그래서 반등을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항상 하방에 대한, 어, 예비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좀 더 보수적으로 잡아라, 좀 더 보수적으로 잡아라. 제가 이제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저도 여기서 어, 여기까지 딱 떨어집니다. 여기서부터 무조건 사셔서 여기서 무조건 반등합니다. 라고 말씀할 수, 말씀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떻게 지수가 어떻고 보조 지표가 어떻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지금 상황과 조금은 맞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사십이 불 때부터 조금 더 비중을 늘려가면서 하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제 전쟁이 곧 날 것처럼 계속 뉴스가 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전쟁이 날 거에 대한 대비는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십팔 분부터는 조금씩 나는 안 담아도 돼 하신 분은 안 담아도 되시지만 그래도 안 담아서 나중에 후회하실 분들을 위해서 사십팔 불부터는 아주 소량으로 정찰병 보낸다는 생각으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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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하다가 사십이 불부터 넘어서는 조금 더 비중을 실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아까 백이십 주에 대한 것도 결국에는 예수금이 남아 있어야 되고 그걸 다 써도 예수금이 남아 있어야 되고 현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 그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지만 제가 부동산 구십, 현금 오, 그 다음 미국 주식 오로 제 포트폴리오를 조정했다고 얘기했잖아요.
만약에 그 이하 더 떨어진다면 그때 가서 현금을, 내가 가지고 있던 현금을 쓰는 거지, 지금은 현금을 쓸 때는 아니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그 비중 안에서 지금 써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백이십 주라 해서 백이십 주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그걸 나눠서, 만약에 내가 백만 원 있으면 백만 원을 백이십으로 나눠서 해가지고 하면 어느 정도 비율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한 주를 살 수도 있고 못 살 수도 있고, 아니면 TQQQ를 살 수 있고 엑스엘에스를 못 살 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올 텐데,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일단 제가 이걸 어느 정도 공유해 드렸으니까 이걸 가지고 나눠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TQQQ는 사십팔 불부터 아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큐엘디 같은 경우는 육십이 불 때부터, 어, 육십이 불 때부터 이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육십이 불 때부터 그렇게 아까 열두 개로 나눴던 것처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스에스오는 오십팔 불 때부터 나눠서 쭉 열두 개로 나눠가지고 해주시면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에프엔지유 같은 경우는 이십일 점 오, 그러니까 이십일 점 이까지 왔으니까 이제부터 열두 개를 쭉 나눠가지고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비유엘제트 같은 경우는 십이 불, 십이 불부터 했으니까 십이 점 사이니까 좀 더 내려갈 여지가 있죠. 그래서 거기서부터 하시면 좋겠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엑스엑스엘 볼게요. 엑스엑스엘은, 어, 삼십칠 점 칠칠, 삼십칠 불에 도달하진 않았죠. 제가 삼십칠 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부터 열두 개로 나눠서 매수하시면 좋겠다. 그래서 초반에 위에 있는 포지션에서는 어떻게 매수를 비중을 아주 작게끔 해가지고 가시고, 중반이 흘러서, 어, TQQQ 기준으로 사십삼 불이 넘어서 사십이 불부터는 조금 더 비중을 실어서 그때부터는 우리가 조금 비중을 조절해서 해보자. 그래서 첫 번째 매수하지 않는다, 두 번째 무조건 산다, 세 번째 비중을 조절해서 산다. 저는 세 번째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비중을 조절하면서 산다. 어, 전쟁이 터지더라도 그때 가서 나는 올라가는 걸 보고 매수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매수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셔서 하셨는데 여기가 꼭지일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보고 올라가는 거 보고 매수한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이니까요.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하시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쭉쭉 분할 매수를 해가는데 비중을 조절해서 하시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대비하셔가지고 수익을 거두셨으면 좋겠고, 이런 위기가 왔을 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어, 무조건 안 사는 게 답이다, 사는 게 답이다, 뭐 비중을 조절해서 사는 게 답이다, 어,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겠지만 저는 어, 비중을 조절하면서 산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게 하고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 큰 수익이 나니까요. 그걸 믿고 여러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이만 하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